번째 차량 더 뉴아반떼AD 일 점 육 가솔린 프리미엄 모델 되겠습니다. 아, 천삼백이십만 원. 오십만 원의 타임딜 할인이 들어간 차량입니다. 자, 일단은 연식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사월 주행거리는 기가 막힙니다. 삼만 육천 정도. <laughs> 너무나도 웃음 나오는 주행거리 아니겠습니까? 자, 일단은 뭐 더 뉴 아반떼 하면은 가격 방어의 최고의 차다. 없어서 못 파는 차다. 그러니까 이 차는 나오면 무조건 사면 되는 차다라는 말이 나오는 모델이 바로 더 뉴 아반떼인데 주행거리 삼만 육천밖에 뛰지 않았고요. 거기다가 뭐 내연기관 자동차 중에서는 확실히 뭐 연비 좋기도 유명하고요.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차량이 바로 이 차량입니다. 근데 평소에 가져가실 때는 오십만 원 더 비싸게 가져가셔야 됐습니다만 오늘은 타임딜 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천삼백이십만 원의 차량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열도 굉장히 넉넉합니다. 거기다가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보통 우리 그 소나타 중형차와 별 차이 없을 정도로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다 보니까 사실은 패밀리카로도 상관이 없고요. 이 열 넓고요. 트렁크 넓고요. 안쪽에 옵션까지도 챙겨놨습니다. 자, 추가 옵션이 내비게이션 패키지 쓰리가 붙었습니다. 순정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됐기 때문에 딱 그냥 이 차량은 한 줄 평으로 뭐라고 말해야 될 것 같냐면 천삼백이십만 원 정도면 요즘 경차 판매 금액이요. 뭐 물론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좀 비싼 건 천오백만 원도 넘어가는 차량도 많습니다. 천삼백이십만 원에 차라리 준중형 세단 더 뉴 아반떼를 가져가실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첫 차 뽑는다. 저요. 사회 초년생인데요. 저요. 그러신 분들 가져가 보시고요. 가성비 좀 나는 따지고 싶습니다 하시는 고객님도 오늘 더 뉴 아반떼 에이디 주행거리 삼만 육천 원 좋아요. 어, 알짜배기 옵션 들어갔네요. 천삼백이십만 원 딱 한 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천삼백이십만 원에 스타벅스에다가 거기다가 주유상품권 최대 십오만 원까지 가져가시려고 하면은 지금 앞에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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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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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밟고 있는 요 요 요 요쪽인가? 요쪽이야 요쪽이야. <laughs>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육칠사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를 주시게 되면 이 차량의 내부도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. 거기다가 최대 십오만 원의 주요 상품권과 함께 스타벅스 두 잔까지 무조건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